다들 오시면 출발할게요. 파이팅 출발 가보자. 스페이스로 들어와야 돼요. 도화가님. 안 들어오면 저렇게 날라가. 창에 들어갈 준비. 들어가 창에 들어가. 나이스 잘했어. 딜에 터진다 반쪽. 터진다 반쪽. 최종적으로 이쪽까지 이동하면 딜 시작하면 돼. 딜 시작. 잘했어요. 노란색 브레이커 찔려야 돼. 찔려야 돼. 노란색. 까비 안 찔리면 이런 식으로 전멸. 다들 내정지 와서 저거 깨러 안 갔어. 브레이커님 말고 다른 분들도 부술 생각하셔야 돼. 방금은 브레이커님만 인지한 거야. 무력하자. 까비 검정물이 찔렸나 보네. 딜 딜 딜 딜. 그렇게 가고 있어도 안 죽어. 나이스 밀었고. 지금 들어가! 들어가야 돼! 나이스. 상 앞에서 대기해. 들어가! 나이스 잘했어요. 저 십이 댐 죽어 질병제야. 십이 되면 왔다 갔다 하면 딜하면 돼. 딜 하나도 안 넣어도 돼. 진짜 무서우면. 무서우면 딜 하나도 안 넣어도 돼. 지금은 딜 넣는 거 의미 없는 거야. 나중에 회복해가지고 그냥 순수하게 잔열 올리려고 하는 거야. 지금 딜 넣는 거는. 아니 축두엽! 왜 딜 욕심을 내? 열두 시 헤드에 카운터 나온다. 카운터부터 칠 생각. 나이스. 딜 넣으면 클리어야 이제. 내가 랜턴을 돌아봤다. 열두 시 공략에서 랜턴을 봐봤다. 여섯 시 쪽. 나 랜턴이 뭔지도 모르겠다 이쪽. 갑자기 보스가 왼쪽으로 이동한다? 약간이라도? 그러면 백팔십 도다. 다들 확인? 아래쪽 백팔십 도. 그 다음 한 번 더 아래 백팔십 도. 오, 틀어졌는데 다 살았어 이 사람들. 잘해. Good good. 이거 이동하고 피자 나올 거야. 피자. 이동할 생각. 인코스로 인코스로 여기. 어, 헤드 신났다 오랜만에. 이거 깍꿍 나오면 피할 거야. 여기 모여있다가 일리아칸 나오면 양옆으로 빠질 거야. 뭐하고 있어? 빠져 빠져. 여기 조심. 헤드 조심. 헤드 조심. 헤드 조심. 왼쪽. 그 다음 백팔십 도 처음 위치로 가겠지. 위쪽으로 하면 되겠다. 네네네.
그거 혹시 전조 어떻게 되는지 알 수?
텔레포트 하면서 양팔을 뻗으면 전조입니다.
음,
터지고 들어가.
음.
들어가자. 날아간 사람 누구야 방금? 랜턴 열두 시로. 이거 다 살면 클리어가 확정이야 이넴. 다 살기만 하면 클리어 확정이야 님들. 아 뭔가 아쉽다 이번에는. 일, 이 넴 둘 다 한 명이 누출했네. 까비. 바깥으로 피한 다음에 나 다 지나가면 들어가서 레이저 마법 무력 시작. 자기 아니라 처음에 자 돌릴 위치. 이거 이거 왜 안 돌려? 육각형이야 육각형. 이튼 육각형. 이거 왜 돌렸어 이거는? 이건 왜 돌렸어? 아 그래? <laughs> 피자 돌아볼 생각 한번.
아래로 한 번, 한 칸씩, 아래로 한 칸씩. 하나, 둘, 셋, 넷. 괜찮아, 괜찮아. 피자 한 대 맞으면 시정 써, 양님들. 여기서 이쪽으로 한 칸씩. 한 대 맞으면 시정 써, 한 대 맞으면 시정. 한 대 맞으시면 시정, 시정. 나이스. 배트만 아끼는 거 좋아. 누가 시정을 안 썼나? 피자 돌아볼 생각. 이거는 시정 쓰지 말고. 여기서 오른쪽으로 한 칸씩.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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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저거 이 파티 성부 생각. 이거 대충 안 쌓이게 조심해 다들. 한 대 맞으면 시정 써. 여기서 왼쪽으로 한 칸씩. 한 대 맞으면 시정 써버려. 써버려 시정. 정화 써드렸어. 시정. 성부도, 성부도, 나도 성부도. 공포다, 공포다. 샷벨 아니다, 공포다. 머리도 피할 생각. 이거 학원팟이잖아요. 딜 욕심 내지마 그냥. 이거 십오 줄까지 깎으면 전원 클리어예요. 엉덩이만 따라가면 돼. 그냥 엉덩이 따라가서 딜 넣으면 돼. 엘엘파 쏠 때만. 나머지 딜 안 넣어도 됨 진짜. 엉덩이만 따라가 계속 엉덩이만. 엉덩이 한 번 더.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끝.
끝.
고생하셨습니다. 전원 성불 축하드려.
고생하셨습니다.
마지막 시정 나이스 브레이커. 잘했어. 다들 고생했어요 오늘. 다음 주에 트라이도 한번 극연팟 가보시고 화이팅 화이팅.